안녕하세요. 꿈꾸는달팽이 코카서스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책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네요. 오늘의 책은 제니스 캐플런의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입니다. 부제가 내 인생을 바꾼 365일 동안의 감사일기인데요. 이 책은 저자가 감사하는 삶을 1년 동안 유지하니까 자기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계절별로 1년 동안의 이야기를 적어놓은 책입니다. 제니스 캐플런은 신년 행사에서 우연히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감사하며 살기로 결심을 하는데요. 그 후 1년 동안 감사하며 사는 생활이 어떻게 인생의 변화를 가져왔는지 써놓았습니다. 저자는 본인이 경험한 일상과 다양한 사람들의 인터뷰, 사례 등을 풍부하게 제시함으로 감사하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상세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저널리스트이자 퍼레이드라는 잡지의 전직 편집장인 그녀는 이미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경험한 여성이었어요. 그러나 그 퍼레이드의 CEO가 바뀌면서 갑자기 실직자가 되지요. 갑작스러운 해고에도 그녀는 실직을 삶의 새로운 기회로 적극 활용하기로 하는데요. 매사에 감사하며 살기로 한 그녀의 긍정적인 삶의 태도로 인해 새로운 인생을 도전하게 됩니다. 전직 기자이자 편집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는 다양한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기사를 작성하였는데 그 인터뷰를 한 사람들 중에는 오바마 대통령도 있고요. 영화배우 맷 데이먼, 클린트 이스트우드, 007 시리즈의 제임스 본드를 연기한 다니엘 크레이그 등이 등장합니다. 이들의 인터뷰를 보면 평소에 긍정적인 시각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지만 그들도 평범한 우리들처럼 별것 아닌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는 자세를 보고 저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자는 새해를 맞는 전야제에서 1년간 감사하면서 살아보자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이 책은 겨울, 봄, 여름, 가을로 장을 나누어 1년 동안 감사를 주제로 본인이 체험한 생활의 변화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에 대한 다양한 심리학 연구와 사례, 이런 지식들도 소개를 하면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삶의 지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삶을 통해 그녀는 남편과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변화, 그리고 돈이나 물질, 직업에 대해 감사하는 태도로 얻게 되는 새로운 삶의 시각들, 그리고 감사하며 사는 삶이 가져오는 건강한 몸과 정신, 또한 역경을 이겨내는 희망과 삶에 대한 이타적 접근이 가능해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주제는 우리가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이에요. 바로 현재에 충실하고 현재에 감사하며 살자는 것이죠. 지나간 것에 집착하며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프루스트가 진정한 천국은 잃어버린 천국이다 라고 하였다는데요. 작가는 프루스트가 한 말에 반대로 삶을 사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천국은 바로 우리가 살았고 감사했던 순간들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루하루 일상에서 사소하지만 우리가 감사하게 느꼈던 그 순간들이 바로 우리가 살았던 바로 천국이라는 이야기네요. 작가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매 순간을 적극적으로 긍정적인 시각에서 감사의 소자를 찾아야 한다고요. 그렇게 하면 점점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삶의 소중한 가치를 찾게 되면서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나 다들 그렇게 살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요? 작가는 그러한 삶의 긍정적인 시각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드리기 위해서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하루를 마감하며 잠자기 전에 그날의 일과 중에 세 가지 감사한 점을 노트에 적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매우 단순한 일이고요. 일기를 쓰는 것도 아니고 간단하게 하루에 한 세 문장 정도로 오늘 내가 하루를 보내면서 어떤 감사한 일이 있었지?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를 적어보라는 거예요. 이런 간단한 사소한 일을 1년 동안 꾸준히 하면 나도 모르게 세상의 모든 그런 하루의 일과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을 갖게 된다는 거죠. 사람의 두뇌는 부정적인 것만 기억하도록 진화되어 왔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주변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인간들이 생존하기 위해서죠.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들기 전에 그날에 감사했던 것들에 대해 감사일기를 쓰며 자꾸 그 기억을 되새기면 뇌는 긍정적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무엇이든지 <clears throat> 해보는 것, 실행이 중요하죠. 그리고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 자기 자신을 바꾸고자 하는 의식의 개혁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자가 실제로 1년간 감사하며 살고자 했고, 그로 인해 인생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지금은 소중한 가치를 찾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사소한 일 같은데 그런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삶의 시각이 긍정적으로 변한다고 하니까요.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의심이 되기도 하는데요. 저도 그렇게 해보려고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하루에 잠들기 전 세 가지 감사한 일을 노트에 적어보면서 1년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1년 후에 저의 모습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이라는 책으로 세 번째 북리뷰를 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